자, 8번 원의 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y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얘는 몇 사분면이야? 그러면 제3사분면 쪽이야. 3사분면. 이쪽을 각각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서 생기는 모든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일단 그림을 좀 정확하게 그려봅시다. 그러면 x축, y축, 자, 이렇게 있고요. X축, y축. 저 원을 그릴 건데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 1 이렇게 줍시다. 아니지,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서 여기가 중심이야. 맞죠? 그리고 반지름이 루트 2야. 그럼 1보다는 루트 2가 더 크니까 얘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중심을 찍어놓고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는 그림이야. 이런 식으로 되는 그림. 괜찮니? 근데 우리는 어디만 살리겠다는 소리냐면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니까 요만큼만 좀 두께를 높여서 여기서부터 이만큼만 이렇게 살리겠다는 소리야. 맞아? 여긴 필요 없다고 이제. 그럼 얘는 지울게. 필요 없으니까 얘 지워. 이만큼만 살리겠다는 소리야. 그럼 오른쪽도 똑같이 한 요 정도 돼서 얘가 이렇게 해서 나오겠죠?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나올 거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런 그림이 나올 거야. 좀 이상하네요. 얘는. 오른쪽이 이상한데 특히? 그냥 그렇다고 봅시다. 이렇게 자, 이런 그림이 나올 거야. 대충 나쁘지 않아요. 그냥 <laughs> 그렇다고 봅시다. 그렇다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얘가 정확하니까 이 그림 지금 이 부분의 넓이니까 이렇게 딱 반으로 자르면 내가 요 부분하고 또 요 부분 더해준 걸 몇 배 하면 되니? 4배 하면 되지. 4배. 그치? 자, 이거 계산할 거야. 이제 4배 하는 거. 자, 일단 여기부터 계산할 건데 요거부터 할까요? 요게 쉬우니까 요거부터 할까요? 요거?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얘? 요 길이가 몇이야? 요 길이? 안 보이네요. 자, 빨간색으로. 요 길이가 몇이야? 루트 2죠. 루트 2. 왜냐면 아까 여기가 몇 콤마 몇이었어? 마일 콤마 마일이었잖아. 그치? 그럼 얘가 이만큼 길이가 반지름인 거고 루트 2가 되는 거고, 그치? 그리고 여기 직각이니까 1대 1대 루트 2잖아. 또 이만큼이 루트 2니까 이만큼은 길이가 2가 되는 거야. 맞아? 자, 그러면 이 초록색 부분 할게요. 초록색. 자, 초록색. 초록색 부분. 얘는 일단 2분의 1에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얘는 2가 나오겠죠. 맞지? 그 다음 핑크 갑시다. 핑크. 핑크색. 요 부분은요, 반원의 넓이야. 반원의 넓이. 그치? 반원인데 요 반지름이 아까 우리 루트 2라 그랬잖아. 그죠?
루트 2, 반지름의 루트 2. 그러면 루트 2파이, 아니 루트 2의 제곱 파이죠? 그러니까 그냥 2파이 이렇게 적을게. 그게 몇 개 있는 거야? 2분의 1 있는 거죠. 반원이니까. 그럼 얘는 파이가 되는 거야. 맞니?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전체 부분 S라고 하면요, 얘는 이만큼이 몇 개 있는 거다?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거다. 그러니까 4개에 2개 더해주면 파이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그럼 전개해주면 4파이에 플러스 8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게 넓이가 된다 이거야. 자, 이런 그림이 너무 유명하니까 이건 할 줄 알아야 돼요. 지금 딱 이렇게 잘라가지고 두 개 계산하는 거 한 번에 계산 못하니까 그런 스킬을 좀 익혀놔야 돼. 알겠죠?